정할 수 없다. 정할 수 없다 라는 거야. 그럼 정할 수 없다는 게 다른 말로 하면 엄청나게 많아서 정할 수 없지. 요즘 말로 하면 선택장애. 얘기하는 게 다를 수 아니야. 이게 훨씬 더 느낌이 와닿잖아. 어? 훨씬 더 알아듣기 쉽잖아. 안 그래? 이게 같은 말이야. 그때가 뭐냐면 특별한 애, 일반 애가 있고 특별한 애가 연립방정식 할 때 나왔거든. 없다. 해가 무수히 많다 라고 표현했다고. 그럼 얘도 좀 더 알아듣기 쉽게 하려면 예를 드는 게 제일 편한 십이야. 이와이가 이십이야. 요거는 앞에 있는 숫자 곱한 게 개수가 일, 일이고 이, 이잖아. 달라. 근데 십, 십, 이십도 다르지? 근데 x랑 y 해 순서상 같다고. 같은 x를 넣었더니 같은 y가 나오지. 이게 무수히 반복돼. 이일 때도 마찬가지. 똑같아질 거야. 삼일 때도 엄청나게 많을 때 점점점이라지. 점 세 개가 무수히 많다는 뜻이고, 이 무수히 많다가 무슨 말이냐? x, y의 순서상이 모두 같다는 얘기야. 그게 무수히 많다. 한자어로 부정이라고 해요. 이 두 식이 백 퍼센트 참이라고. 언제 연립을 했을 때. 해가 없으니까 거짓이 되고, 이것의 고등학교 버전이 있어. 불능이라고 해. 불가능. 어차피 없으니 불가능하지. 고등학교 한자로 설명하니까 불가능의 약자 불능 두 개로 짝 맞춘 거야. 라임이라고 하죠, 요즘 말로. 그리고 운율. 해가 뜬다, 달이 진다. 자, 그러면 다시 와서 하나 지워버려. 그러면 x가 일일 때 y가 구, x가 이일 때 팔이야. 연립하는 게 아니고 혼자 넣잖아. 혼자 넣으니까 점점점 엄청나게 많지. 그래서 부정방정식이라고 부른 거야. 그럼 얘가 다른 말로 이렇게 볼 수 있지. 어? 부정방정식이랬는데 얘는 어떻게 돼? x, y가 순서 쌍으로 했을 때지. 아, y는 꼴은 함수라고 하죠. 그래서 결국 무슨 꼴이다? 함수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존재하지. x가 일일 때 구가 되고, 이일 때 팔이 되고, 영일 때는 십이 되겠죠. 이게 정수꼴이겠지. 그래서 결국은 부정방정식은 뭐라고 얘기도 할 수 있다? 함수의 다른 말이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방정식인데 식이 하나고 문자가 두 개지 x 곱하기 y가 있네. 그래서 정수를 찾으려 했어. 이거 부정방정식의 정수꼴이야. 그래서 문자부터 내가 인수분해한다 했지. 이럴 필요 없이 곱하기가 있으니까 x 한 놈, y 한 놈부터 붙여주고 어찌한다? 마이너스 일 엑스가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야.
마이너스.
마이너스 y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 돼. 그래서 원래 여기서 뭐 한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대로 다 적어주고 숫자만 넘겨주라고. 그러면 이 식을 만들고 싶었던 거지, 인수분해. 그러면 얘가 이가 있고 얘는 다 있는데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게 여기 추가된 거지. 식의 성질 때문에 일, 일을 더해주면 돼. 그럼 얘가 다 요게 목적이잖아. 표 만든다고 했는데 책에 나온 표가 아니고 나는 이렇게 쭉 그어서 왼쪽에 x 한 놈, 오른쪽에 y 한 개 하면 편하겠지. 그래서 삼이 될 수 있는 정수를 찾아줄 거야. 일, 삼 순서 바꾸고 부호도 바꿀 수 있지. 부호도 바꿀 수가 있지. 이렇게 네 개 적어놓고 하면 돼. 그 다음에 x가 되려면 여기서 일을 더해야겠죠. 그래서 세로로 쭉 일 더해주면 돼. 그러면 당연히 일 더하고 일 더하고 일 더하고 일 더하게 되겠지. 그래서 x가 끝났고, 그래서 일 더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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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돼. 이러면 순서쌍이 만들어지기를 여기다 x, y 해주면 돼. 어떻게? x가 왼쪽, y가 오른쪽. x, y 왼쪽 오른쪽 되겠지. 이렇게 쭉 끝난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순서쌍을 해야 되고 책처럼 이렇게 적어도 되는데 난 이게 더 편하지 않겠냐 이 말이지. 그러면 바로 계산도 할 수 있고, 요게 부정방정식 중에서 정수가 될 때 문자를 인수분해 먼저 하고 문자 인수분해랑 숫자 소인수분해로 순서대로 하는 게 편하겠다. 제곱 두 개의 합이 영인 거, 이게 수학하에 또 나오고 판별식이 영 이상인 건 중삼 거랑 관련돼 있거든. 대문자 에이비가 준 이유는 보통 다항식이어서 그래. 우리가 x, y 소문자 쓸 때는 문자 하나고 b는 y로 설명해 볼게. 그럼 x, y가 실수일 때 a, b도 실수를 더하고 뺐으니까 실수겠지. a의 제곱은 이게 제곱이 돼. 그럼 실수는 제곱을 하면 당연히 영 이상이고, 이 말은 보통 같이 쓰잖아. 근데 이 조건에서는 따로 해석해야 돼. a가 양수랑 영일 때 제곱 또한 양수랑 영이겠지. b도 제곱이 양수랑 영이 될 거야. 그러면 지금 이 두 개를 합친 거에 대해서 영인 걸 찾는 거야. 얘는 결과를 찾는 거거든. 플러스거나 영이거나 두 가지씩이지. 제곱의 합도 우리는 두 개씩 다 되니까 양수일 때 양수, 양수일 때 영, 영, 양수, 영, 영이지. 해보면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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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영, 풀, 영, 영이야. 그럼 합이 영 되려면 오로지 요거 하나밖에 안 되지. 이 케이스별로 따져보는 거야. 따라서 우리가 제곱이 영이 합이 영이 되려면 둘 다 영이어야 돼. 어떻게? 제곱이 영이 돼야 돼. 그럼 이 말은 제곱이 영인 건 실수는 오로지 하나밖에 없다고. 그러니까 오로지 하나밖에 없지. 언제 실수기 때문에. 실수 아니면 안 되고 실수일 때면 영이야. 그럼 당연히 여기서 x가 마이너스인 거야. y가 이가 돼야지 영이 되겠지. 그렇게 푸는 거야.
y가 바로 나온다. 그래서 바로 나온다.